부자와 나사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옛날에 최고급 비단옷을 입고 사는 부자가 있었어요. 그는 날마다 값비싼 음식과 포도주로 잔치를 벌였어요. 그런데 부자의 집 앞에는 나사로라는 불쌍한 거지가 있었어요. 나사로는 야이었고 온몸이 부스럼투성이었어요. 개들이 와서 그 부스럼을 핥곤 했지요. 나사로는 앉아있을 힘도 없어 부자의 집 대문 앞에 누웠어요. 몹시 배가 고팠지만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요. 나사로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었으면 하고 바랬어요. 나사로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너무나 가난했기에 부자에게 무시당했어요. 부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 호화롭게 살았지요. 나사로는 죽어서 천사들을 따라 하늘나라에 이르렀어요. 곧이어 부자도 죽었어요. 부자는 지옥에 떨어져서 고통을 겪었지요. 부자가 위를 쳐다보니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가 보였어요. 부자는 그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소리쳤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불꽃 속에서 온몸이 타들어가고 있어요. 제발 나사로를 제게 보내주셔서 그 손가락에 물을 찍어 혀를 축여주세요. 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 안 된다. 나사로는 너에게 갈 수 없단다. 너는 세상에서 내 자신만을 위해 온갖 부귀를 누리며 살았어. 이제 나사로는 행복을 누리며 살고 너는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해. 부자가 말했어요. 그렇다면 나사로를 땅에 보내서 5 형제들에게 미리 알려주세요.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서 하는 말이면 제 형제들도 믿을 거예요. 아브라함이 대답했어요. 그들에게는 그들을 인도할 모세와 선지자의 말이 있다. 그들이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도 듣지 않을 것이다. 부자는 살아있을 때 거지 나사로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이웃을 사랑할 줄 몰랐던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부자처럼 이웃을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어요.